이렇게 된 거 카데나 1등 가보자. 팡이님이 나비 관심 있대요. 알바노 팡이님 6천만원 내시면 제가 인정해 드릴게요. 나비닉은 우리 형이라도 이거 양보하기 쉽지 않지. 아 진짜 얼마로 할까 님들? 6천만원에 설마 진짜 말도 안 되지 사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4천, 나도 4천까진 괜찮다 생각하는데 내가 좀 쎄한 게 있어. 내 방송 맨날 찾아와서 댓글 달던 사람이 있거든. 올 때마다 하는 말이 해조님 나비닉 진지하게 4천만원에 사고 싶습니다. 이거를 진짜 몇 날 며칠 몇 달을 그렇게 하던 사람이 있었대. 그러다 보니까 뭔가 4천은 나도 불안한 거야. 5천이면 괜찮겠지? 돈 아낄 생각하다 넘어가. 아 근데 설마 진짜 어떤 사람이 이걸 6천에 사겠어? 내가 방탄소년단 진이야. 근데 나비라는 닉네임이 꼭 갖고 싶었어 언제나. 뭐 1억에도 사긴 할 건데 6천은 살 사람이 진짜 연예인이나 코인부자 아니면. 잠깐만, 블랙핑크 지수? 지수 누님? 그 사람 노릴 수도 있어요. 자산이 한 600억 있을 테니까 이거 자기 자산의 0.001% 정도 나비에 투자할 수 있거든요. 5천 갈까? 아 그냥, 야 그냥 그거 하자. 사다리 타기 하자. 사다리 타기. 1, 3. 지금 1하고 3이 좀 많거든? 전 이찍이요. 아, 제메이엠은 1번인데, 1번 괜찮은데? 대통령님 따라가봐? 1찍으로 가보겠습니다. 3, 2, 1, 7! 아, 5천이네. 와. 아, 이게 설마 팔리겠어, 님들. 말도 안 되지. 말도 안 돼요, 이거는. 그러면, 나, 비야.
나비야.
오케이. 와, 개장립. 개잡닉 다 됐노. <laughs> 와, 마라벨 1기 끼고 있는데 닉네임 꼬라지 봐봐. 해조님 나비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팔리면 저 진짜 카데나 육성 접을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오늘 이제 번데기입니다로 이거 바꿔놨는데 본캐 이름 <laughs> 이거 뭔 말인지 아시죠? 나비가 될 거니까 번데기입니다로 제가 어제 바꿔놨어요. 지존 닉네임도 바로 옮겼고 나비도 유찰 잘 시켰고 출발해볼까요? 나비로 드디어 본캐닉 변경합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출발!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오늘 오랜만에 로스트아크가 아니라 로아땡 광고 홍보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 치시면요, 이렇게 딱 개그맨 이삼준님과 함께 광고하는 로켓 아이템 땡스가 나옵니다. 자, 메이플 스토리, 서든어택, 메이플 월드, 로스트아크, 던전앤파이터 아무거나 다 가능합니다. 아, 그냥 모든 게임 다 있어요. 하고 싶으신 거 고르셔서 구매하셔서 게임 즐기시면 됩니다. 사랑해요 로켓 아이템 땡스. 감사합니다. 자, 갈게요. 거래 종료. 나비 지존 보이시죠? 나비 가져옵니다. 이름을 변경하시겠습니까?
예! 이거거든. 자, 나비 가져왔으면, 와, 존나 예쁘다. 내가 이거 생각해서 카데나를 나비로 바꾸려고 한 거예요, 님들. 지존이었을 때랑 그 뭔가 그 여성스러움부터 다르고 딱 저 매원형 코디에 잘 어울리는 이 이름 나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바꿨다. 와, 나비. 나비 쓰레기. 이거 나비 지존으로 바꾸고 싶은데 빨리 spec up 해가지고 지존 들어가야겠지. 와, 나비 쓰레기. 이거 길탈 마렵긴 한데 그래도 당분간은 몸 담아야지 저 노블레스 얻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옮기는데 얼마 쓴? 5천만원에 유찰시켰으니까 250만원 썼죠. 지존도 유찰시키는데 2천만원에 올렸으니까 100만원 썼고 총 350만원. 350만원으로 나비 본캐 옮겼습니다. 나비 보이스 켜주세요. 아, 절대 안되지. 나비 같은 경우는 아주 뭐랄까 여자력이 높기 때문에 표독스러운 소리 내면 안됩니다. 옮긴 기념으로 딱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자, 아이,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나비는 이런 말 아니에요. 와, 나비 그래도 옮겨온 게 참 맘에 든다. 이제 여기서 솔직히 저는 헤어만 좀 아주 개지리는 걸로 바꿔주고 싶은데 다 너무 비싸가지고 옛날 구라벨 같은 거는. 벨라 헤어 솔직히 이게 지리긴 해요. 지금 5천억에 우리나라에 올라와 있는데, 와, 진짜 나비 이거 가져오니까 개지리는데? 벨라 헤어 가져오고 싶은데? 아, 이거 어떻게 못하나? 벨라, 노노, 앨리스. 난 앨리스보다 벨라가 나아. 엘로디? 어? 살짝 이거 나비 같은데? 님들? 진지하게 좀 괜찮은데요, 이거? 이거라도 가져올까? 벨라 헤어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냥 고트고. 와, 이게 진짜 품격이 다르긴 하다. 뭔가 키도 커 보여. 앨리스 헤어 하면은 쪼망만해 보이거든? 키가 작아 보이거든? 목도 이렇게 된 것 같고. 근데 벨라 헤어 하는 순간 그냥 장원영 비율 되면서 목이 길어 보여요, 갑자기. 아, 이거 마렵네. 스타라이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뭔가 키 커 보이고 그냥 특이하고 난 있으면은 할 것 같아. 나름 여기 이쪽에 힘의 컷도 좀 들어가 있고 뭔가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희소성으로 할 것 같아요. 구린 건 인정합니다. 그래도 엘로디 헤어 확실히 이게 좀 예쁘긴 하네. 괜히 사람들이 엘로디 엘로디 하는 게 아니긴 하네. 아, 엘로디 더 비싸지기 전에 하나 살까요, 님들? 엘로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들? 나도 하나쯤은 갖고 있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 벨라 돈 모으러 가자. 아, 네, 5천억은 솔직히 여러분 돈 1,000만 원인데 그거 살 수가 없어. 나도 진짜 벨라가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이 닉네임 급에는 쉽지가 않네. 진짜 추출권 나오면 좋겠다. 안개 엘로디 아니고 엘로디 우리나라 거 250억. 어? 싼데? 야, 이거 우리나라 거에 이 가격이면 진짜 싼데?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거금을 들여 엘로디 헤어 쿠폰을 구매해 주셨습니다. 충성 멸공 감사합니다. 슛.
Go! 와, 괜찮네 엘로디 진짜 확실히. 노란색, 보라색 59대 41. 안되네. 오케이. 이렇게 보니까 뭐가 다른지 제가 색약이라 잘은 모르겠는데 뭔가 그 아우라가 좀 더 생긴 느낌? 안녕하세요. 저 솔직히 메이플 남자 코디 유튜버 해도 될 것 같아요. 저 코디에 대해 관심 많거든요. 제가 좀 이렇게 뭔가 미적인 그런 거를 중요시하는 사람이라 다 냅두고, 운이 냅두고, 푸른 심야 두 개 옮겨주고, 프로즌 하트 극희귀 극극극극극 희귀 무기 옮겨주고, 저 코디템들만 다 교가였으면 빚 다 갚았겠다. 솔직히 1000만원 단위는 나올걸요? 저거 다 팔면? 시장. 일단 나비 됐으니까 나비 한번 껴주고. 근데 나비 예쁜데 사실 이거는 티타니아 헤어에 진짜 잘 어울릴 텐데 벨라 헤어랑 이게 어울리는 그게 있을까? 이거 회색이야 빨강이야 뭐야 지금은? 나는 아예 그냥 색이 양자역학적으로 보여요. 예를 들어 벚꽃을 하얀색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누가 벚꽃 분홍색이야 하면 어? 분홍색이네? 이렇게 그냥 그렇게밖에 그걸 못해. 우와, 이거 좀 멋있다. 우와! 야, 이거 좀 검정색 좀 간지나는데? 러브버그 같은. 그러네, 이거 좀 러브버그. <laughs> 갑자기 러브버그라 하니까 러브버그 같네 이거. 수정 이슬. 와, 이거 잠깐 빨개 벗길 수도 있겠는데 거의?
A few moments later.
오. <laughs> 자, 나비 이러고 다닐게요. 옷을 입은 듯 안 입은 듯한 이 느낌. 점프하면 살짝 치마도 보이는 듯 하면서. 우와, 나비. 오. 아, 근데 나비 솔직히 좀 품격 있게 키워야 되는데 이거 너무 천박하긴 하다. 다시 바꾸겠습니다. 아, 뭐 더 추천하실 만한 코디 있습니까? 뭘 아야. 자, 일단은 오늘 오케이, 나비 코디는 여기까지 하자. 그래도 좋은 가격에 엘로디 잘 사온 것 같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